국가유공자와 참전유공자들이 영면에 있는 국립영천호국원. 참배객들이 눈에 띄지 않습니다. 평일이긴 해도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참배객이 구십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올해 초 확산된 코로나십구로 학생들은 물론 기업과 기관 단체의 봉사활동도 완전히 끊겼습니다. 매년 이맘때 하루 평균 삼백오십여 명이 현충탑을 참배하고 비석 닦기와 태극기 꽂기 등을 펼쳤지만 올해는 봉사활동 건수가 아예 없습니다.
작년에는 봉사활동 단체가 너무 많아서 시간을 조정까지 했었는데 올해는 봉사활동 단체 예약이 거의 없어서 호국보훈의 달인 유월 전에 약 이만 개의 묘역 태극기 꽂기도 못할 지경입니다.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이 되어서 예전과 같이 국립묘지를 찾아 참배하고 봉사하는 참배객이 늘어났으면 합니다.
올해 육이오 전쟁 발발 칠십 주년을 맞아 육이오 전쟁 희귀 사진전과 나에게 대한민국이란 국민 참여 이벤트 등 다양한 기념 행사를 준비하고 있지만 이마저도 참여 인원은 줄어들 것으로 우려됩니다. 사만 오천여 국가유공자가 잠들어 있는 국립영천호국원. 코로나십구로 참배객들의 발길이 끊기면서 호국 보훈의 달을 앞둔 오월임에도 적막감만이 감돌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